게임나라님 안녕하세요. 치야 안녕. 안녕 안녕. 안 나왔어. 맞아요. 저도 비가 내려요. 응? 몰라. 아마 게임할지도? 게임할지도? 채팅님 안녕하세요. 아, 이걸 여기다 넣으면 안 되고. 사망이님 안녕하세요. 서빈님 알겠습니다. 오늘도 한번 친추 이벤트를 해볼까? 친추 이벤트 해볼까요? 구독 누르면 친추 받기 있는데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좋아요 좀. 잠시만요. 아니요, 아니요.
친추 이벤트 해볼까요? 친추 이벤트? 친추 이벤트 해볼까? 저 유언이 라이브 하려다 핸드폰 떨어졌어요. <gasps> 헐. 안 돼. 쿠키짱님 안녕하세요. 아리님 안녕하세요. 오, 50, 50이다. 왜 자꾸 바뀌지? 금요일이 왜 싫어요? 금요일 좋은데? 금요일 그 다음에는 토요일이라 완전 좋은데?
끝이 않아요, 여러분? 좋지 않나? 금요일? 전 금요일이 제일 좋더라고요. 학원 끝나고 학교만 끝나면 이제 완전 평화로운 세상이 돌아오는데 내일 체험 없, 좋겠다. 헐. 그렇군요. 저는 못 봤는데 <gasps> 좋겠다. 좋겠다. 100일까지 갔다고? 완전 좋겠다. 완전 좋겠다. 저 52까지 갔어요. 원래 42였는데 딴 사람이랑 같이 돌파해가지고. <gasps> 나현짱님 저 내일 생일 <gasps> 미리 축하드려요. 축하합니다. 뭐 해줄 게 없는데. 오늘 로블 할 거야? 할까요? 직접 만드신 건가요? 네, 직접 만들었는데 이게 제일 못 그렸어요. 이거 어제 그린 것들인데 이거 말고. 좋겠다. 106일 완전 좋겠다. 나현짱님 감사합니다. 감사해요. 못 그렸는데 다들 잘 그리신다고 칭찬한 거 너무 감사드려요. 나는 120일. 헉, 좋겠다. 진짜 왜 이렇게 다들 잘해. 유미미님 안녕하세요.
좋겠다. 아니, 506일도 잘한 거예요. 좋겠다. 아니, 제가 오늘 영상을 봤거든요. 근데 어떤 사람이 10,800 몇 가지 간, 아니, 아니, 아니. 11,000 몇 가지 간 사람이 있는 거예요. <gasps> 대박이죠. 아니, 어떻게 간 거냐. 친추 천 되면 친추 못한다. 잠수 탔다. 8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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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만까지 갈 수 있는데 아깝다, 진짜. 게임하자미님 진짜 아까움. 그 식량만 있으면 진짜 많이 사실 수 있을 듯. 그때 잠수 타다가 너무 배고파가지고 쓰러지셨나봐. 귀엽당 감사합니다. 꿀팁 알려드린다고? 예? 여러분들은 그 99일 나이트에서 다이아 몇이에요? 다이아? 저 21이에요. 아, 진짜. 저 갈게요. 알겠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 와, 220개라고? 와, 좋겠다, 진짜. 저녁에도 라이브 할 거예요, 아마. 오, 감사합니다. 네.
몇 시냐? 그러게요. 캠퍼가 사기임. 아, <laughs> 그쵸. 나나연호님 안녕하세요. 소리가 좋아. 비누 긁는 소리 같아요. 암살자가 500 다이아가 필요하니까, 아니요. 암살자는 1위 아니고 3위, 3위일걸요? 3일? 3위? 아닌가? 어머. 암살자가 3위 아니에요? 아닌가? 그 암살자가 3위 아니에요? 그 99일에서 1위가 누구였지? 제가 어떤 사람이 암살자를 하길래 거기 뭐 봤는데 뭔가 3위 같더라고요. 뿌뿌님 안녕하세요. 너무 소리가 좋아서 자꾸 이렇게 두드리는. 자, 오늘도 로블록스를 해야죠. 어머나. 짜잔. 자, 한번 볼게요. 암살자가 몇 위인지 한번 볼게요. 한번 봐볼게요. 암살자는 4위예요. 4위. 아닌가? 아니, 4위 맞아요. 암살자가 4위입니다. 암살자가 4위야. 대박인데? 화염방사기. 이거 새로 나왔잖아요. 요거. 그쵸? 그쵸? 맞아요. 1위, 1위. 잠시만요.
여러분, 저 이제 꺼야 돼요. 어디 가야 돼가지고. 이따가 빨리 오면 다시 라이브 켤게요. 안녕. 안 돼.